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증시도 올라주고 또 저 보유 종목에 급등한 게 있어서 수익 실현도 했는데 참 우울한 하루입니다. 우리 액바 엑세스바이오가 또다시 병이 도져서 또 급락을 <laughs> 했습니다. 예. 오늘 일단 코스피는 또 반등이 나와서 아주 흐름 좋거든요. 다시 이렇게 3300을 향해서 가고 있고, 코스닥도 이렇게 같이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아주 좋은데요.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 봐도 외국인 기관 이렇게 수급 들어오면서 굉장히 선물 매수까지 하면서 뭐 괜찮은 상황입니다. 뭐 추이를 보셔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토탈로는 괜찮았습니다. 토탈로는 이 확진자가 굉장히 좀 증가하고 있는데 그런 이제 영향은 역시 제한적이고 일단 개별 종목들은 괜찮게 갔습니다. 보유 종목 보시면은 먼저 뭐 효성첨단소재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급등 나왔거든요. 오늘 시가는 많이 오르지 못했는데 0.5%에서 쭉 올라가서 7%까지 상승을 하더라고요. 효성첨단소재도 이렇게 많이 올랐고, 그리고 우리 천보도 뭐 이렇게 막 7%까지 이렇게 찍어주고, 와, 고점은 11%까지 갔었네요. 제가 이건 못 봤습니다. 11%까지 간 건 못 봤는데 어쨌든 둘 다 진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그동안도 계속 올라줬는데 또 오른 거거든요. 사실은 조금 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흐름이 좋은데 그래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는 일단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천보 관련해서 목표가 이렇게 상향 그 내용도 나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떠났습니다. 뭐 수익률이 한 40% 정도 됐기 때문에 일단은 뭐 더 오를 것 같기도 한데 좀 일단은 수익을 챙겼고요. 효성첨단 소재도 제가 급등은 못 참습니다. 그죠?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하반기에 더 실적이 너무 좋아서 더 갈 수도 있는데 뭐 HMM처럼 좀 머리에는 못 팔고 그냥 뭐 어깨 정도에 매도를 한다 생각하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수익 실현을 했고요. 그리고 효성 말고도 오늘 보시면은 제 코스피 종목 포스코케미칼 빼고는 전부 다 빨간불입니다. 그죠? 현대차만 본전이고 나머지 다 상승폭이 큰데요. 롯데케미칼도 제가 얼마 전 추가 매수했었는데요. 오늘 또 5%나 이렇게 막대 사탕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5%나 오르면서 우리 막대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상승하면서 고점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뭐 롯데케미칼이 친환경 수소 사업에 10년간 4조 4천억 투자한다고 하는데요. 요즘 수소가 굉장히 좀 핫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수소 얘기 나와서 또 수급이 좀 들어온 것 같고요. 실적도 뭐 나쁘지 않고.
지금 우선은 지금 뭐 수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지만 뭐 그린 수소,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로 발전하는 그 그린 수소가 되기 전까지는 일단은 이런 이제 석유화학사들이 이제 뭐 수소 생산 설비를 이용해서 그 CCUS 뭐 해가지고 그런 이제 블루 수소, 그냥 이제 탄소를 포집하는 거죠. 이제 그 정도로 일단은 하는 게 사실 현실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뭐 정유사라든가 뭐 이런 석유화학사들이 관련 기업들하고 MOU도 굉장히 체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금 투자 계획이 나오면서 조금 더 수급에도 좋은 영향을 준 것 같고요. 오늘 종목 투자자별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도 오늘 많이 롯데케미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5% 반등이 나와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우리 씨에스윈드도 4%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는데 역시 뭐 신재생에너지는 뭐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또 반등이 나와줬고요. 요거는 뭐 좀 수량이 많진 못한데 그래도 일단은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 SDI 뭐 꾸준히 올라주는 거고, 한화솔루션 역시 태양광 좀 어렵다고 하지만 또 반등 나와주고요. 건설, 금융 뭐 전부 다 오늘 올랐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더 이상은 언급할 게 없어 보입니다. 오늘 굉장히 좋았고요. 네, 제 종목들 모두 양호했습니다. 여기 코스닥도 굉장히 괜찮은데 아까 말씀드린 천보 7%, 애물단지 컴투스도 2.5% 오르고 ENF도 1.7% 오르고 다 좋았는데 우리의 액바가 9% 빠졌습니다. 예, 너무 슬프고요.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다시 또 미친 짓을 하는 것 같고요. <laughs> 진짜 뭐 할 말이 없고요. 예, 일단 35,000원 정도 유지해줘서 어제까지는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들었는데 오늘 고마운 마음이 싹 사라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홈키트 승인은 원래 2분기 안에 기대한다고 했는데 뭐 전혀 뭐 회사에서 힌트도 없고 뭐 아무런 언플도 없고 좀 계속 그런 상황에서 일단 좀 급락세를 맞아서 또 기분이 아주 아주 나빠지는 하루였는데 뭐 워낙 자주 있던 <laughs> 일이라 이제 사실 좀 내성이 쌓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평단 넘으신 분들은 뭐 저처럼 스트레스 좀 덜 받으시려면 조금 그냥 정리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 나는 승부를 보겠다 하는 분들은 홈키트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고, 그거는 이제 평단과 투자 스타일대로 일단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역시 액바는 희노애락, 이제 즐거움도 주지만 이런 고통의 시간이 더 많은 종목 같습니다. 오늘 액바만 빠진 건 아니고 뭐 팜젠, 우리의 그 형제 팜젠도 많이 빠졌고요. 랩지, 수젠텍 그동안 대장주였던 거 많이 빠졌는데 우리는 대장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빼는지 모르겠어요. 휴마시스도 5%인데 그쵸? 대장은 4% 빠졌고 시젠 참 억울합니다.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빠졌으니까. 오늘 사실 SD바이오센서 그 청약했던 증거금이 입금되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입금된 게 진단키트로 좀 오지 않겠냐 하는 기대를 조금 했는데 기대가 처참히 <laughs> 무너졌습니다. 예, 참고로 이번 주 금요일에 이제 그 상장을 하는데 일단 그때 좀 그 전까지 좀 시세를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좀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계좌 보시면은 천보랑 그 효첨을 팔았기 때문에 실현손익 400만원 괜찮습니다. 예, 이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고요. 액바는 수익률 많이 까먹었고요. 뭐 이대로 또 계속 까먹다가 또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거 아닌가 걱정도 되는데 일단은 또 보겠습니다. 근데 내일 또 빠질까봐 걱정은 되네요. SK 머티리얼즈 6%, CS 플러스 전환 했고요. 코리안리 좀 올라주면 팔고 싶은데 오르질 않네요. 예. 그래서 좀 종목수가 좀 많이 줄었습니다. 종목수가 줄었기 때문에 이제 좀 그 팔았던 제 이제 예수금들이 좀 있거든요. 예수금들이 이제 한 2천만 원 생겼기 때문에 예수금으로 일단은 지금 보유 종목에 저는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은 원익 IPS 같은 거 보유 수량 좀 적거든요. 그리고 한화솔루션도 적고요. 뭐 오늘 상승해서 매수를 하진 않았는데 만약에 한화나 원익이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좀 요 두 종목을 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또 ENF나 컴투스도 좀 더 많이 빠진다. 그리고 2분기 실적 그런 악재가 좀 반영이 됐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또 추가 매수를 하면서 저는 요 제가 보유한 종목들 관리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뭐 신규 매수 뭐 좋아 보이는 게 있으면 매수할 수도 있는데 지금 종목 수가 충분히 많고 일단은 좀 지수가 높기 때문에 조정 올 때 좀 매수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또 뇌동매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 좀 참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좌 역시 뭐 기다리니까 역시 좋은 건 오릅니다. 건설도 플러스, 이노베이션도 플러스, 그리고 채권도 뭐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금융지주도 계속 추매를 해서 3천까지 늘렸는데 마이너스 2%까지 좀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거 조정시마다 매수를 하도록 하겠고요. 우량주 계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좋은 것들은 많이 오르면 또 매도를 조금씩 분할로 할 거고, 나머지 여기 다 아끼는 종목들 삼전, 현대차, 뭐 포스코까지 다 괜찮다고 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조정 올 때마다 추가 매수하면서 일단 제가 있는 내 새끼들, 내 자식들부터 일단은 확보한 현금으로 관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액바 때문에 좀 우울한 하루인데요. 일단 또 내일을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